자, 삼 차 함수가 극값을 가지지 않도록 하는 정수 개수를 구하라고 했지, 맞지? 잘 봐. 이게 바로 떠올라야 됩니다. 삼 차 함수 그래프가 세 개가 동시에 떠올라야 돼. 하나, 그 다음에 순간 영 되는 애, 그냥 흘러내리는 애 세 개 떠오르고, 그 다음에 극값을 가지 않는다는 거는 얘들이지, 맞지? 그럼 얘들 미분하면 도함수는 이차 함수가 됩니다. 얘는 이차 함수의 판별식이 영이 되고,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고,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큽니다. 이게 진짜 순식간에 떠올라야 돼. 그래서 극값을 가지지 않을 조건은 뭐가 된다? 얘 모양이지. 그래서 이차 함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된다. 됐지? 이게 이렇게 떠올라야 돼. 그러면 이것만 떠오르면 뭐 문제는 이제 계산 문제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이의 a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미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판별식을 쓰자. 자, 판별식 사분의 d 쓰면 반의 제곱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로 바뀌고 삼, 그 다음 이 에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다. ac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면 얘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네. 맞지? 풀풀 바뀌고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 그러면 뭐야? 얘랑 얘랑은 없어지지, 맞지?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어떻게 돼야 된다? 영보다 작거나 같지? 그러면 a 값의 범위는 영과 십이가 근으로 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정수의 개수는 십이에서 영 빼고 더하기 일 해줘야 됩니다. 양쪽에 등호 돌아갈 때. 그래서 최종 정답은 열세 개.